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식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나는 노년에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노년이라는 단어를 읽고 단어로 표현하기 전에 저는 이미 머릿속으로 성공, 동기부여, 투자라는 단어를 떠올렸는데요. 이것이 일반적이지만 오늘은 좀 더 부드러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꿈을 꾸어야 이루어지거든요. 모든 사람은 나이를 먹습니다. 이미 많이 먹었죠. 아직 조금 더 일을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아쉬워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노년의 삶을 위해서 많은 영상에서 아래 단어를 뽑아내는데요. 취미, 전문가, 오랫동안 일하기 등인데요. 이번에는 식물 키우기와 맞물려서 조금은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식물 전문가. 스스로 전문가인 사람, 노년에 전문가로 남고 싶은가요? 과연 전문적인 일이 무엇일까? 한참을 생각을 해보지만 선뜻 명확한 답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대기업에서 전문가가 되어 시간이 지나면서 팀장이 되고 높은 자리에 오르면 임원이 되면 전문가가 될까요? 생각보다 쉽지는 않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오늘은 직장 생활에서의 전문가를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일을 하던 내가 좋아하는 취미에서 전문성을 찾아서 전문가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큼 효율적인 것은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많이 부족한 아마추어이지만 꽃을 좋아하고 그 꽃 식물의 전문가가 된다면 나도 전문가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전문가가 되어야 노후가 대비된다는 얘기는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기술을 배워야 한다는 얘기부터 각자의 영역에서 전문성을 키워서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까지 많이 있었죠. 하지만 워낙 많이 세분화된 기업에서 어느 분야를 맡아서 일을 한다고 해도 우리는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었다고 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와 같은 산업 구조에서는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얘기인데요. 하지만 이제부터 내가 좋아하는 어느 한 분야를 선택하고 전문가가 되면 됩니다. 그쪽을 공부하고 파다 보면 전문가가 되는 건데요. 이것이 레고 조립이든 꽃 키우기이든 캠핑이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도박과 범죄를 저지르는, 즉 남에게 해를 끼치는 일만 아니라면요.
전문가는 내가 선정하고 하면 됩니다. 학위가 없어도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꾸준히 파면 내가 전문가이겠죠. 그리고 그에 맞춰서 활동을 하면서 인프라도 생깁니다. 취미를 즐기면서 자연스럽게 나와 환경, 취미가 맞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거죠. 두 번째, 관계가 풍부하고 행복한 사람. 돈만 있으면 행복할까? 관계가 좋은 사람? 내 주변에 사람은 얼마나 될까? 돈이 많은 노년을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돈? 노후 대비라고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첫 번째 생각은 바로 돈 얘기입니다. 당연히 돈은 정말 중요한데요. 미래, 노년에 어떻게 의식주를 해결할지를 생각하면 당연한 얘기이지만요. 노후 대비라고 하는 측면에서 저는 돈 말고 다른 부분, 즉 멘탈, 정서적인 부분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취미도 돈이 있어야 즐길 수 있다는 표현 적극 공감하는데요. 하지만 돈이 많이 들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것도 많습니다. 먹고 살 수는 있는 상황이 된다면 꼭 취미를 가져야 한다고. 그것도 부부가 함께하는 취미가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노년에 나의 정서적으로 깊은 교감을 할 수 있는 사람 한 명을 꼽자면 저는 행복하게도 방고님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관계를 정말 소중히 하고 결국 서로 같은 취미를 하면서 함께 얘기를 하고 감정을 나눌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하겠죠. 우리의 결혼 생활 그리고 노년 생활도 만족감이 쫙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좋아하는 꽃 얘기를 하면서 서로 교감을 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 꽃 봉우리 사이에 정신적으로 안정된 사람. 꽃을 키우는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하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도 마찬가지이죠. 저의 경험을 떠올려도 절대로 그럴 수 없죠. 정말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은 믿지 않는데요. 하지만 저의 경우는 식물을 키우면서 정신적인 안정감을 가질 수 있다는 부분은 확실히 얘기할 수 있겠죠. 내 주변에 다섯 사람의 평균이 나라고 하는데 과연 나의 모습은 어떨까요? 본인이 더 잘 알겠죠. 물론 꽃을 좋아하는 꽃님들도 다 사람이기 때문에 나와 궁합이 잘 맞는 사람, 아닌 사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분류가 됩니다. 먼저 나의 정신건강을 생각하면서 즐겁고 유익한 취미를 가지며 행복한 노년을 위한 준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정말 앞으로는 더욱 오래 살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노년을 보낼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꿈은 꾸어야 이루어지거든요. 다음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